네, 안녕하세요. 레드미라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정말 작고 콤팩트하고 가볍고 그리고 고성능인 그런 영상 촬영 액세서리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저의 가장 최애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어떤 장비냐면은 바로 리트라토치입니다. 오늘 이 리트라토치 LED의 단독 리뷰를 드디어 여러분들과 함께 진행을 해 보려고 합니다. 이 리트라토치 같은 경우는 제가 영상 촬영 액세서리를 구매할 때 꼭 고려하는 모든 요소를 다 탑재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작고 가볍고 콤팩트합니다. 그렇지만 고성능, 즉 굉장히 작지만 대광량을 탑재하고 있어요. 이와 같은 리트라토치는 크레인2, 로닌S, 스무스4, 오즈모 모바일2와 같은 짐벌과 그리고 1인 크리에이터, 유튜버 분들께 정말 효율적인, 그냥 주머니에 들어가잖아요. 언제 어디서든 대광량을 빛을 조사할 수 있는 굉장히 효율적인 액세서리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오늘 리트라토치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리트라토치의 본격적인 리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박스가 리트라토치의 박스입니다. 구성품부터 보여드릴게요. 우선 리트라토치가 하나 동봉되어 있고요. 그리고 리트라토치 앞에 장착을 하는 실리콘 커버가 들어 있습니다. 이 실리콘 커버를 이렇게 리트라토치에 장착을 하면은 눈부심이 한결 줄어들어요. 촬영할 때 굉장히 편하겠죠. 그리고 핫슈 어댑터가 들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DSLR, 미러리스의 리트라토치를 모두 다 장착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고프로 마운트가 들어있고요. 리트라토치를 옷이나 가방에 장착할 수 있는 클립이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USB 5핀 충전 케이블이 들어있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굉장히 얇은 철판 플레이트가 들어있습니다. 이 철판 플레이트 뒤에는 접착제가 있는데 이 철판 플레이트를 벽에 붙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 리트라토치를 이렇게 딱 붙이는 겁니다. 자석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딱 붙이고 벽에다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위치에다가 리트라토치를 장착할 수 있는 굉장히 효율적인 얇은 철판 플레이트가 동봉이 되어 있습니다. 구성은 굉장히 심플하죠? 그러면은 이번에는 리트라토치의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트라토치는 전체가 플라스틱이 전혀 없습니다. 전체가 메탈로 제작이 되어 있어요. 굉장히 단단하고 그리고 만듦새가 뛰어납니다.
자, 이 앞부분에는 LED 소자가 있고 그리고 상단에는 on, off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on, off 버튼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누를 때마다 광량이 바뀌고 그리고 다양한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뒷면 같은 경우는 USB 충전 어댑터가 있고요. 그리고 4분의 1인치 나사선이 있고 밑면에도 4분의 1인치 나사선이 있습니다. 두 개의 4분의 1인치 나사선으로 여러분들이 이 리트라 토치를 매직암이나 삼각대 그리고 카메라 위에 언제 어디서든 다양한 장소에 모두 다 장착을 하고 빛을 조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정말 효율적이죠. 이게 이 리트라 토치의 전체적인 설명이에요. 정말 간단하죠? 바로 이 간단하다는 게 좋은 겁니다. 정말 심플하면서 그리고 LED 자체의 성능을 그리고 본연의 기능을 모두 다 수행한다는 거죠. 그럼 이번에는 광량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리트라토치 같은 경우는 1단계, 2단계, 3단계 총 3단계로 광량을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은 이렇게 깜빡깜빡 거려요. 마치 스피드라이트처럼 깜빡깜빡 거립니다. 우선은 이렇게 첫 번째 광량에서는 여러분들이 최대 4시간 동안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죠. 그리고 2단계 상당히 밝죠. 2단계에서는 여러분들이 대략 70분 동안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 3단계. 이 3단계를 보시면 유쾌한생각 매장에 오시는 분들이 정말 깜짝 놀라요. 야, 어떻게 이렇게 작은 LED가 이렇게 대광량을 발휘하는지. 이 대광량 3단계에서는 최대 35분 동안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번 깜빡 누르면은 이렇게 깜빡깜빡 거리죠. 이때는 최대 7시간 동안 이렇게 빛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1단계, 2단계. 저는 개인적으로 2단계로 굉장히 많이 씁니다. 2단계만 되더라도 여러분들이 생각 이상의 굉장히 밝은 광량을 조사하기 때문이죠. 그러면은 이 리트라토치가 얼마나 밝은지 제가 어두운 환경에서 테스트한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세요. 지금 제가 나무를 찍고 있는데 아무것도 안 보이죠? 리트라토치 1단계, 2단계, 3단계. 정말 어마무시한 광량입니다. 정말 놀라워요. 이번에는 제 얼굴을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지금 제 얼굴이 거의 안 보일 겁니다. 리트라토치 1단계, 네, 상당히 밝죠? 그리고 2단계, 3단계. 와, 밤에는 1단계만 켜도 충분히 밝을 만큼 이 리트라토치가 정말 엄청난 광량을 자랑합니다. 정말 놀라워요. 굉장히 밝죠? 이 리트라토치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넓은 공간을 빛을 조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놀라워요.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나는 이 리트라토치를 대광량인 800루멘의 3단계로 사용하고 싶은데 이 상태에서는 35분 정도밖에 사용할 수가 없잖아요. 더욱더 오랫동안 사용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제가 아까 여기 뒷면에 USB 5핀 충전 어댑터가 있다 그랬죠? 이런 스마트폰 보조 배터리를 리트라토치와 연결하면은 이 리트라토치를 배터리가 소모할 때까지 오랫동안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효율적이죠. 그리고 집안에서도 이 리트라토치 뒷면에 5핀 케이블과 전원 공급만 하면은 여러분들은 이 리트라토치를 집 안에서도 굉장히 오랫동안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특히 이런 분들, 나는 집에 공간이 협소하기 때문에 큰 LED를 큰 삼각대와 놓을 수 없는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이 리트라토치가 정말 효율적이겠죠. 공간 차지를 거의 하지 않잖아요. 그리고 제가 앞서 보여드렸던 철판 플레이트 장착만 하면은 바로 LED를 사용할 수가 있는 겁니다. 삼각대도 필요가 없이 정말 작고 콤팩트하게 훌륭하죠. 자, 그런데 이 리트라토치가 장점만 있는 건 아닙니다. 단점도 분명히 말씀을 드릴게요. 단점은 조금 뜨겁습니다. 특히 이렇게 3단계로 오랫동안 켜 놓으면은 리트라토치가 상당히 뜨거워지니까 여러분들이 주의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 리트라토치를 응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눈앞에는 스무스4 그리고 미니 듀얼 그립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 미니 듀얼 그립 같은 경우는 현재 정말 많은 분들이 사랑을 해주시고 있는데 스무스4 뿐만 아니라 오즈모 모바일 2나 크레인2, 특히 로닌S와 같은 one hand 짐벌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 미니 듀얼 그립을 정말 많이 사랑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스마트폰 짐벌에 미니 듀얼 그립을 장착을 하잖아요. 여기에 4분의 1인치 나사선이 있고 이 나사선에 이렇게 리트라토치를 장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스마트폰이 아무리 뛰어나고 발전을 한다 하더라도 작은 센서로 인해서 밤에는 굉장히 어둡잖아요. 그럴 때 이 리트라토치를 켜고 영상을 촬영해 보세요. 정말 밝고 그리고 노이즈 없는 멋진 영상을 촬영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스무스4, 오즈모 모바일2, 그리고 리트라토치, 마지막으로 미니 듀얼 그립, 굉장히 효율적인 조합이죠. 이번에는 one hand 짐벌 차례입니다. 로닌S, 크레인2 모두 다 해당되는 내용이고요. 지금 저는 크레인2에 삼성 NX1, 칼자이즈 컴팩트 프라임, 그리고 미니 듀얼 그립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상황이라면은 조금 전에 스무스4와 마찬가지로 여기 미니 듀얼 그립에 이렇게 리트라토치를 장착을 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그런데 여러분들 딱 보셔도 약간 문제가 있죠. 아까 스무스4 같은 경우는 이 리트라 토치가 장착되어 있는 부분과 그렇게 높이 차이가 많이 나지 않았는데 one hand 짐벌 같은 경우는 렌즈는 여기 있는데 LED는 여기 있어요. 그러면은 빛이 조사되는 방향이 이상해지겠죠. 자, 이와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 7인치 매직암입니다. 이 매직암과 미니 듀얼 그립 그리고 리트라 토치를 장착을 하는 거죠. 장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7인치 매직암에 리트라 토치를 먼저 장착을 해주시고, 그리고 매직암을 이렇게 미니 듀얼 그립에 장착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짐벌의 헤드가 닿지 않는 그런 범위 내에서 조절을 해서 어때요? 이렇게 매직암을 사용하면은 여러분들이 이 리트라 토치를 원하는 방향으로 빛을 조사할 수 있고 렌즈의 화각과 빛이 조사되는 게 동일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효율적이죠. 여러분들이 이 7인치가 아니라 더 긴 11인치를 장착한다면 훨씬 더 높은 상황에서 이 리트라 토치와 그리고 짐벌 동시에 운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번에는 이 리트라 토치를 짐벌 없이 DSLR과 미러리스를 활용해서 동영상과 그리고 사진 촬영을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 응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리트라토치 같은 경우는 기본 동봉되어 있는 핫슈 어댑터를 하단에 장착을 하고 이렇게 DSLR 미러리스의 핫슈에다가 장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딱 보세요. 이렇게 빛을 조사를 하면은 렌즈에 따라서 그림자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빛이 렌즈에 걸리기 때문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조금 전처럼 매직암을 한번 활용을 해 보세요. 우선 매직암 상단에 리트라 토치를 장착을 합니다. 그리고 리트라 토치의 기본 동봉되어 있는 핫슈 어댑터를 이렇게 매직암 하단에 장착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 자체를 DSLR 미러리스의 핫슈에다가 장착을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은 이 매직암을 활용해서 원하는 각도로 리트라토치의 빛을 조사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보세요. 이렇게 된다면 이 빛이 렌즈에 걸릴 일이 없겠죠. 그림자가 생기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촬영을 당하시는 분도 이렇게 렌즈 위에 빛이 있다 보니까 눈부심이 훨씬 덜하면서 렌즈를 바라보면서 촬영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모양은 조금 웃기지만 이렇게 매직암이 있고 DSLR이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영상도 그리고 사진도 모두 다 완벽하게, 또 이렇게 매직암의 큰 장점인 원하는 각도로 이렇게 빛을 조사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리트라토치의 리뷰입니다. 정말 작고 콤팩트하고 가볍고 그러면서도 기본 기능에 충실한 대광량, 정말 멋지죠. 저는 이 리트라토치 같은 경우를 현재 두 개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양 사이드에서 저를 조사하는 용도로 영상을 촬영할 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짐벌, 특히 스무스4라던가 오즈모 모바일2, 크레인2, 로닌S의 미니 듀얼 그립을 장착한 상태에서 이 작고 콤팩트한 리트라토치를 활용을 해보세요. 짐벌에 영향을 주지 않으면서도 굉장히 밝고 노이즈 없는 멋진 영상을 촬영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 리트라토치 같은 경우는 자체 방수 기능이 있습니다. 최대 10m 수심까지 방수 기능이 지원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활 방수는 물론이고 만약에 LED를 물에 담궈야 되는 그런 촬영을 해야 되는 분들께 10m까지 리트라토치는 굉장히 효율적으로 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현재 저의 최애 아이템 중 하나인 리트라토치의 리뷰입니다. 여러분들도 짐벌을 사용하시거나 그리고 정말 작고 콤팩트하고 대광량의 LED가 필요하신 분들은 리트라토치를 한번 써보세요. 정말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자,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번 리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